사단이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장애물을 놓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그래서 사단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영적인 어떤 안도감을 이렇게 줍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이런 종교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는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예전에 하던 방식대로 그냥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이런 거짓된 안도감을 주는 것 또한 사단이 주는 거죠. 어떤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그 영적인 그런 흥분을 계속 추구하도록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은사주의적인 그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뭔가 어떤 그 마치 알코올 중독에 걸린 사람들이 술 기운이 떨어지면 그냥 바보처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술을 찾는 것처럼 영적인 엑스타시, 영적인 황홀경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새 술을 찾는 것처럼 계속해서 새로운 어떤 그 신비한 체험을 하기를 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나가시는 또는 이 세상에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아주 중요한 방편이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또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그런 어떤 영적인 현상들이 나타나면 그것이 하나님의 방식이고 그것이 마치 전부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감정적이고 어떤 그런 흥분되는 것들을 이렇게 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그 말씀에 대한 이해가 없게 되면 그 사람들이 결국 더 큰 흥분과 더 큰 그 열정을 쫓다 보니까 이단에 이렇게 빠지게 돼요. 그래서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 좀 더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이제 안 가르쳐줘서 그런데 자꾸 어떤 감정적인 어떤 엑스타시를 찾고 자기의 어떤 신앙의 어떤 그 확신들을 그러한 것에서 영적인 어떤 체험에서 찾고자 하기 때문에 수많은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언자 학교, 늦은 비 학교, 등등의 예언 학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사람들이 예언받기 위해서 돈 내고 또 자신이 큰 어떤 그 예언적 능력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사람들을 속이면서 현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기도와 자신의 예배의 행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큰 주술적인 힘이 있어서 자기한테 당신이 기도하면 안 되고 내가 기도하면 내가 당신의 어떤 문제를 고쳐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이 재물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하나님의 환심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참 가증스러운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전한 마음을 원하신 거죠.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라고 한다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나 기도나 또는 헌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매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우리의 나아가는 은총의 방편으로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 주시기 위한 방편으로서 말씀 또 기도 이런 우리의 헌신을 사용하시는데, 그것마저도 사실은 상한 심령으로 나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통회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부족을 아뢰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따라서 살고자 하는 그런 거룩한 어떤 열정 속에서 해나가는 것이죠. 욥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욥은 그 극심한 고난 속에서 자신의 질병을 치유해 주십시오. 자신의 자식들을 다시 살려내 주시옵소서. 자신의 재물들을 다시 회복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이건 우리에게 굉장히 큰 도전이 됩니다. 욥이 계속해서 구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했던 겁니다. 욥기 23장 3절과 5절에 보면 이렇게 욥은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 발견할 것을 알고 그리하면 그 보좌 앞에 나아가서 그 앞에 호소하며 변백할 말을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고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리라. 오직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 건가? 나의 문제가 무엇 때문인가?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그 답을 찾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욥은 재물의 회복이나 자식의 회복이나 건강의 회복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추구하게 된 거죠. 사실은 자기 추구의 어떤 영적인 도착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성경적인 신앙의 길과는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든 간에 그냥 자기 속에 있는 종교적 본성을 따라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욥의 기도를 통해서 욥의 삶과 우리의 삶, 또 욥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다르고 또 어떻게 같은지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욥기 처음 1장, 2장에서 욥은 자신에게 덮친 모든 재앙들을 사실은 조용하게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그런 방식으로 반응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걸 주셨으니 이것을 취하신다고 한들 그런 여호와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주시고 거둬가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를 송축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욥과 같은 태도를 가질 수만 있다고 한다면 사실은 그 자체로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증거가 됩니다. 자신이 고난당하고 있는 현실을 이렇게 회피하지 않고 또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께 정말 그 상황을 내가 가지고 나아갈 수만 있다면 또 현재 자신의 고난에 압도당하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진리를 따라서 나아가고자 한다면 우리는 욥과 같이 정말 복된 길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건가에 대한 그 내용들은 사실은 3장부터 31장까지의 욥과 그 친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논쟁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욥은 정말 더 큰 비탄과 혼란에 빠진 그 상황에서 친구들의 얘기를 듣다 보니까 더 사실은 자신의 고난에 더 극심하게 느껴지게 된 거죠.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그 당하는 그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했을 때, 또 자신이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됐다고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욥은 어떻게 했는가? 사실 그거를 한번 잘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욥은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성마르게, 어떻게 보면 정말 반항적으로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 마음을 아픔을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말하고 내 영혼의 괴로움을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원망하겠다라고 할 정도로 이 욥의 좌절감, 욥의 고통은 사실 엄청난 거였어요. 하나님께 그런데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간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욥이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했던 것 자체가 부당하고 또는 경솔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문제의 근원을 하나님께로 두고 하나님께 집중했다라고 하는 면에서 욥은 정당하게 자신의 그 고난의 문제를 처리하고 있었던 것으로 봅니다. 그는 자신이 대면해야 될 분이 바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된 거예요. 욥의 친구들은 계속해서 인과응보의 원리를 가지고 욥의 고난 그것 때문에 너는 분명히 죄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죄를 회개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욥을 압박해야 됩니다. 욥의 친구들의 말에 어떤 그 일면 맞는 그런 말이 있죠. 전통적인 견해도 있고 교리적인 견해도 있어요. 근데 그들의 문제는 뭐냐면 구약의 그 저자들이나 성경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 저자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죄가 고난에 낳게 된다. 그러니까 죄는 곧 사망이다. 죄값은 사망이다. 라고 하는 것에서 오히려 그들은 반대로 그 추론을 하게 된 겁니다. 결과에서 원인을 추론한 거예요. 네가 고난당하는 거 보니까 너는 분명히 죄인인 것이 분명해. 그러니까 너는 너가 지금 죄 지은 것에 대해서 샅샅이 생각해보고 거기에서 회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욥은 그것을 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악인들이 얼마나 번성하고 있고, 사람들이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데 너희들이 말대로라면 누구도 세상이 지금 맞지 않지 않느냐. 너희들의 말과 지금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 게 맞느냐. 곧 그러니까 나의 경우에도 맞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바른 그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것이 모순이 없어야 돼요. 그죠? 예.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보고 이해하고 적용하는데 그게 모순이 되면 우리가 지금 잘못된 세계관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공산주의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모든 그 자본의 소유, 물질의 소유 때문에 세상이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잘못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실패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고 그 나라 국가 전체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가지고서 우리가 우리 자신과 및 세상을 바라볼 때 모순이 없는 삶을 살고 있어야지 되는 거죠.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에 대한 해석과 적용이 분명하고 바르게 돼야 되는데 욥의 친구들은 그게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욥과 계속해서 논쟁을 벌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32장 이하에서 벌어지고 있는 엘리후와의 그 대화를 통해서 보면 사실은 엘리후가 등장해서 욥의 그 자신의 무죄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그 책망을 하게 되죠. 이 엘리후의 등장은 하나님과 욥 사이를 잇는 하나의 교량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좀 더 뭐랄까요, 좀 이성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욥과 친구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감정적인 대립으로 나왔다고 한다면 엘리후는 굉장히 이성적으로 그 문제에 대해서 풀어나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세 친구의 그 대화 이후에 바로 끼어들지 않는 것은 사실은 욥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호해주는 것이기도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독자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과연 어떻게 말씀하실까에 대한 어떤 더 기대와 긴장을 더 불어넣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에게는 다 하나님의 공의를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방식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어린 사람이고 또 어른이고 뭐 믿지 않는 사람이고 모든 사람들은 다 그 양심에 어떤 공의로워야 된다라는 그런 의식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당합니다라고 하는 그런 항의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일으키게 되죠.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 속에 있는 정의감, 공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거죠. 만약에 축구 경기가 아주 굉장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월드컵 결승전에서 우리 팀이 심판에 잘못된 판정으로 해서 지게 됐다라고 하면은 뭐 이게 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만약에 국가에서의 어떤 공권력 행사가 정당하게 공의롭게 이루어지지 않고 어떤 사익 추구에 어떤 사람들의 사익 추구에 잘못 사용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공분하는 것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정권을 교체해야 된다라고도 하고 심지어는 혁명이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죠. 자, 바로 그런 거예요. 욥이 지금 하고 있는 게 그겁니다. 하나님 불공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공의롭게 정의롭게 저에 대해서 대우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지금 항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그 많은 부패한 권력들처럼 이 우주의 최고의 권력자께서 지금 공의롭지 못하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공의롭지 못하다고 한다면 우리가 여기서 열심히 산들 무슨 의미가 있겠으며, 우리가 악을 피하고 선을 행하려고 하고 우리가 성실하게 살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순종한다고 해서 그것이 정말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근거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너는 믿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거죠. 사실 잘 생각해 보면 에덴 동산에서 사단이 하와에게 했던 바로 이 얘기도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해. 네가 그걸 가질 수 있어야지 되지. 응? 너같이 멋있는 애가 선악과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야지 네가 너에게 합당한 거지. 응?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한 것은 하나님 부당하게 한 거야. 너에게 과도한 제한을 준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다른 거 모든 거 다 너에게 하라고 허락하셨을지라도 그거 하나를 막으심으로써 다른 거 다 못하게 한 거나 마찬가지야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얘기입니다. 최초에. 근데 지금 욥의 상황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고 있는 그 모든 일이 내 경험과 비추어 볼 때, 자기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전통적인 신학의 근거에서 볼 때 하나님 불공평합니다. 답을 주세요 라고 계속해서 사실은 외쳤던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가 등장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정말 너가 과연 정말 그러냐? 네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냐? 라고 지금 엘리후는 묻는 거예요. 엘리후의 그 이름 자체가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말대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전통신앙을 대표하는 그런 입장에서 엘리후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엘리후는 그 고난이 너를 하나님께서 단련하는 하나의 과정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세 친구들은 욥이 범죄했기 때문에 그런 고난을 받았다라고 얘기하지만 엘리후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뜻을 알 수 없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그를 훈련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너는 그 고난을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앞에서 너가 지금 그렇게 해 나갈 자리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32장부터 37장까지 계속 얘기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점에서 엘리후의 그런 그 연설은 하나님이 등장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는 그런 방식이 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제 38장에서 욥을 찾아옵니다. 욥이 기대했던 것처럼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시는데 폭풍 가운데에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폭풍 가운데 찾아오셨다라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그냥 단순한 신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지금 어떻게 보면 심판의 과정 속에서 욥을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뉘앙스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은 천국 법정, 어전회의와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드디어 욥이 원했던 것처럼 법정 신문이 시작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욥의 청원에 대답하는 대신에 욥에게 수없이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마치 욥이 하나님 내가 만나서 변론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대답해 주십시오 라고 계속해서 외쳤는데 오히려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너가 한번 대답해봐 라고 말씀하는 거야. 욥의 소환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욥에게 소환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70가지가 넘는 질문을 계속해서 하십니다. 욥에게 대답할 시간조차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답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릅니다, 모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밖에 할 말이 없어요. 욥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자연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인간이 감히 하나님과 논쟁할 수 있겠느냐? 하늘과 땅을 다스리고 모든 짐승들도 그 목적하신 바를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 타조같이 그렇게 무정한 새도 하나님께서 키우시고 입히시고 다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하시는 일을 네가 알 수 있느냐라는 거야. 사람은 하나님의 길을 알 수 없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그 일, 행하시고자 하는 그 목적, 그것마저도 네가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거야. 욥은 한마디도 하나님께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에 욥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대면하게 된 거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욥을 버리지 않으셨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증거입니다. 욥은 하나님께로부터 외면당하고 버림당하고 공격을 받는다라고 하소연했었죠. 하나님께서 끝까지 침묵하시면서 고난 중에 있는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다라고 욥은 불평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욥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겁니다. 폭풍우 가운데서 등장하셔서 욥을 책망하시지만 욥이 그분 앞에 서 있다는 그 사실만 하나로 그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계속해서 책망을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이해를 넓혀주기 위한 방식이었습니다. 또한 욥이 얼마나 자신이 상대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무지한 존재인지를 알도록 일깨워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욥에게 자신의 길을 하나하나 설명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창조자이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래서 저랬어야 됐어 하면서 설명할 이유가 없고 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책망은 하나님께서 도대체 무엇을 하시는 분인지, 무엇을 계획하고 계시는지, 모든 피조물들에 대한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를 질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과연 네가 얼마나 알고 있느냐 묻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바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욥의 질문, 다시 말하면 사람이 당하는 고통 가운데 담겨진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책망 가운데에서 욥은 그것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타나심이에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가는 그 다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사실은 앞서 얘기한 엘리후의 그 얘기들 속에서 어느 정도 다 드러났어요. 지금 하나님 앞에서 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는 그 방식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묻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너는 누구냐? 라는 거예요. 인간 너가 누구냐? 이 세상 창조할 때 내 옆에 있었느냐? 저런 큰 거대한 이 계절이 바뀌고 온도가 바뀌고 꽃이 피고 생물과 무생물계의 모든 것들이 작동하고 움직이는 그 일에 네가 관여할 수 있고 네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라는 것을 묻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네가 그렇게 잘났다면 너가 한번 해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욥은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자신은 회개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 티끌 가운데 죄 가운데에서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친구들과 장황하게, 친구들이 한마디 하면 두 마디, 세 마디로 그것을 변론하고 변증했던 욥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 대답은 너무나 단순하고 글키 짧습니다. 간결한 거죠. 그런데 그 짧은 답변 속에 욥의 참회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은 성경에서 이 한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시는 것은 예수님 빼고는 지금 욥이 처음으로 가장 많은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을 들려주시죠. 그런데 그 말씀을 통해서 욥은 무슨 생각을 하게 돼요? 계속해서 자신의 존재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는 의인이었어요. 의로웠어요. 그 누구보다도 제의적으로 의로웠고 모든 사람들보다 거룩하게 삶을 살아왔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는 계속해서 그 질문 질문 하나하나 속에서 내가 누구냐? 도대체 너는 뭐냐? 라고 하는 자기 성찰을 계속해서 하게 된 겁니다. 38장 1절부터 40장 2절까지, 그리고 40장 6절부터 41장 31절까지 두 번으로 나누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욥의 대답은 아주 간단하게 들어있어요. 아주 짧은 응답이 들어있습니다. 40장 4절과 5절에 보면 나는 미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두 번, 한두 번 말하여 싸운즉 즉 다시는 더하지도 아니하겠고 대답도 아니하겠나이다. 욥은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욥을 향해서 계속해서 도전하고 책망을 하십니다. 마치 법정에 서 있는 욥에게 자신의 변호할 기회조차 주지 않고 계속해서 그를 몰아붙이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욥이 자신을 위해서 변호한다라는 그 자체가 무시된 상태예요. 변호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38장 4절에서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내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닫거든 말할지니라. 내가 세상을 창조할 때 내가 어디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묻는 거예요. 38장 21절에서도 내가 아마 알리라. 내가 그때 났었나니 너의 연수가 많음이라. 그래, 너 참 잘났지. 너 그때 있었지. 너 그렇게 나이 많이 먹어서 다 알 수 있겠지. 라고 말씀할 정도로 그를 무시합니다. 40장 41장에서 계속해서 보여주는 건 뭐죠? 도대체 네가 세상을 섭리한다면 네가 더 잘 다스릴 수 있다고? 그렇다면 한번 해보지. 육지에 나와 있는 이 하마를 네가 다스릴 수 있어? 응? 베헤못을 네가 다스릴 수 있어? 그의 성질을 바꿀 수 있어? 바다의 짐승인 악어, 리워야단을 네가 통제할 수 있어? 네가 도대체 뭐야? 라고 묻는 겁니다. 욥을 철저하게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하시네요.
어떻게 그렇게 못하는 것만 골라가지고 이게 나 잘하는 것도 있는데 왜 그러세요, 하나님? 우리는 늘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했는데도 하나님 이거밖에 안 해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안 돼요? 등등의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쏟아놓고 있는 것 자체가 어떤 거냐면 지금 욥이 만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거예요. 욥은 지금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철저하게 욥처럼 의롭고 거룩한 존재가 그런 사람이 예수님 외에는 사실은 욥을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그런데 그 욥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지금 하는 얘기가 42장에 나오는 거예요. 42장 1절로 6절에 있는 욥의 기도입니다. 욥은 그동안 계속해서 불만을 토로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불만 그 자체가 부적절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예 그의 논의에서 관심의 대상도 안 되는 거예요. 너의 불평, 너의 불만, 너의 지금 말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너 자신에게도 나에게도 아무런 관심의 대상도 될다. 부적절하다라는 겁니다.